1, 2, 3, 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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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r. Lee입니다. 하하. 오늘은 7월 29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 됐어요. 제가 저기 차가 저쪽에 있었잖아요. 후진해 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기름을 넣고 커피, 오래간만에 또 럽스 커피 한 번 받아가지고 가자고요. 커피 세수도 좀 하고요. 시원해. Hi, 밤에는 좀 덥더라고요. 과자도 좀 사고 커피도 받고 깨끗합니다. 일단은 요거 여기다 놓고 세수하고 오자고요. 이제 거의 200불 정도 포인트가 모였어요. 여기는 제일 좋은 거 그게 없네. 그죠? 300불짜리. 아, 여기 있네. 요거요. 가민 저거 살 거예요. 200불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200불 되면 이게 저기 몬타나 가서 사면 좋은데, 오레곤이나 몬타나 거기 가서 사야 돼요. 세금이 없어요, 거기는. 세금이 없지만 이 50불을 깎아주는지 안 깎아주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제 시애틀 쪽으로 한번 갈 거니까 그때 저걸 사면 돼요. 자, 세수하고 나오겠습니다. Laundry room도 굉장히 잘 해놨어요. 깨끗하게. 여기는 샤워, 여기는 빨래방. 깨끗하죠? 오, 빨래하면서 책 읽으라고. 제임스 패터슨. 트럭커들이 얼마나 그 책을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우리가 성서책인가 이건? 성서책 아니구나. 딘 쿤트, Dark Rivers of the Heart. 심장에 어쩌고 저쩌고. 자, 샤워, 여기가 laundry room이에요. Laundry 빨래방. 자, 세수하고 나가겠습니다.
마추픽추 커피 탔어요. 마추픽추 몬스터. 몬스터 사자고요. Buy two get one free. 오, 세 개나 사야 돼. 오, 차가워. 오, 차가워. 일단은 가서 올려놓고 다시 돌아오자고요. I go get more stuff.
Okay, no problem.
더 받아와야 돼. 육포도 하나 사야 되고 2 for 10. 아, 큰 거 사는 게 나아요. 이게 오리지널 9 g. 이게 몇 그램이야? 92g. 아니구나. 283. 이게 훨씬 싸네 그럼. Sweet and hot. 과자를, 다른 과자를 좀, 아니야. 이런 거 먹을까? 간만에 여러 가지 섞인 거 이렇게 샀어요. 커피 요거, 몬스터 3개, 요거 바나나는 안 사도 되고. This good?
Yeah.
아, 기름 먼저 낸다고 얘기했어야 되는데. After this, I need to pay for fuel.
Gotcha.
Yeah.
Welcome to Love's.
Oh.
And a refill?
Oh yeah, refill.
Did you have a Love's card you want to scan?
Yes.
I'll be right back. I forgot my earpiece in the truck.
Okay.
Hello, welcome to Lowe's. I'm sorry about that.
You're fine. You want me to double bag it?
It's alright. Just one bag's enough.
Okay. All right. Did you want to use points for this?
No, I'm gonna pay.
40, 30.
Yep. Oh, right there.
Oh, goodness. <laughs>
Oh, it's alright.
Yeah.
<laughs> It's okay.
No, not where it's supposed to be anyway.
There we go.
Oh, this machine said rebooting.
Take it out.
<laughs>
Suspend transaction.
Oh, come on. Here, we're going to go over here.
Move up there.
Suspend transaction.
Yes, ma'am. All right, let's try that one. Here.
I forgot what pump number is. I don't need a receipt.
Okay. I think I already have you got out there. Pump 19.
19?
You're going to be pulling a register 2, but there's no dimes or pennies. So give me just a moment while I'm out of it. You're back online?
No, not yet.
No? Okay.
You got me on your screen?
Yeah.
Oh. Okay. I'm paying with the personal, same card.
Personal?
Yes.
All right, go ahead. 263.22.
I don't need a receipt either.
Not on this one either?
Yep. Oh, need to sign it. Thank you.
Have a good one.
You too.
Hello. Hey, Miss Kay, can you come watch the desk so I can pull registers?
자, 다 됐어요. Hi. 집을 옮기고 있어요. 19이었어요. 일하는 직원이 벌써 다 알아차리고 있어요. 새로운 Love's인데도 다 아네요. Peterbilt, 미시시피 넘버, Freightliner인데 앞에 번호판이 없네. 왜 없지 번호판이? 자, 타이어 check-up은 다 끝냈고요. 아침에 앞 타이어 바람을 좀 넣었어요. 조금 늦었습니다. 7시가 됐네요 벌써. 조금 늦잠 잤어요. 집어넣어놔야죠 다. 지금 마실 일은 없어요. 내가 오후에, 몬스터는 오후에 마셔야 기분이 좋더라고요. 세 개 다 집어넣어놓고, 여기 인터넷이 굉장히 slow해요. 그래서 영상이 하나도 안 올라가더라고요 어저께.
하나, 둘, one more, 세 개. 아이고, 캐나다 드라이도 다 마셨는데 캐나다 드라이도 한번 사러 가야 돼요. 자, 쓰레기통. 아침에 또 쓰레기통에 쓰레기통 비닐봉지로 이렇게 해요. 그래야 버리기 쉽잖아요, 그죠? 됐고, 됐습니다. 뚜껑을 어디다 놨지? 네, 없어도 돼요. 우, 냉장고만 열었다 닫으면 냄새가 그냥. 자, 또 출발해 보자고요. 창문 열면 파리 들어올 수도 있는데, 오늘 호텔에 또 도착하면 이틀 쉬면은 34시간 리셋이 또 돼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뭐 제가 하는 이 일은 34시간 리셋하는 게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을 끊이지 않고 계속 할 수 있게 됩니다. 제 일은. 먼지 좀 털어야지. 자, 창문을 다 열었어요. 에어컨 켜고 장갑 끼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서론이 참 길죠? <laughs> 누가 댓글 달아주셨는데 별빛 달빛님께서 양반이십니다. <laughs> 양반김도 드시고. 네. <laughs> 아, 양반김 먹으면 양반 되는 거예요. 예. 이 양반 참 웃긴 양반이죠. 예. 자, 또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550마일 정도 되더라고요, 그 창고까지는. 그런데 아마 호텔까지는 그렇게까지는 안 걸려요. 살짝 지도를 보여드려야죠. 아침에 그 지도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얼만큼 제가 어느 만큼에 있는지 보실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 땡그란 파란 거에서 이렇게 가라는데 파란 줄로 안 가고 요거 8시간 무료로 해서 갈 겁니다. 75번 타고.
아직 제가 펜사콜라까지 못 갔어요. 지금 모빌 이제 지나서, 모빌 지나서 펜사콜라로 해서 파나마 시티로 해서 텔라하시로 해서 게인즈빌 지나서 템파로 내려갈 겁니다. 창고 가기 전에 베스트 웨스턴 예약해 놨어요. 거기는 이제 극장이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돼요. 오늘 밤에 미션 임파서블 다들 보셨죠? 미션 임파서블 보러 가야죠. 근데 너무 멀면 안 갈 거고요. 가까우면 미션 임파서블 보러, 영화 보러 갈 겁니다. 오늘은 영화 보고 내일은 가서 운동하고 그러자고요. 놀아야 돼요. 좀 답답해요 지금 현재. 마음이 지금 계속 트럭 안에서만 있으니까 조금 답답해요. 자, 열심히 또 달려보자고요.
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You know it's all in your head.
네, 여기는 모빌이라는 도시입니다. 여기가 동서로 왔다 갔다 할 때는 이쪽까지 들어올 일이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요 모빌 중간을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65번이에요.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고요. 조금 더 가면 이제 10번 interstate하고 만나게 돼요. 10번 만나면은 이제 저는 계속 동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지금은 south로 가고 있어요. 남쪽으로. 모빌 도시를 통과하는 중이에요. 이제 10번 쪽에 가면은 그래도 빌딩이 좀 큰 게 있죠. 네, 여기 갈림길이 나왔어요. 왼쪽은 플로리다, 오른쪽은 미시시피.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앨라배마주입니다. 네, 아름다운 모빌 시의 다운타운이 보이고 있어요. 뭐 크고 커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빌딩들이 예쁘게
0.5마일 앞에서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예쁘게 보여요. 그쵸? 여기도 항구가 큰가 보더라고요. 제가 잘은 모릅니다. 여기 크루즈 터미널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박물관도 있어요. 무슨 군함도 서 있고 그래요. 모빌입니다. 모빌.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터널 들어갈 거예요. 조심해야 돼. 이 터널이 커브가 심해가지고. 마라톤 하네요. 여기 오늘 교통 통제를 하고 있어요. 이야, 빌딩 두 개가 참 이쁘죠? 락펠러 건가? 락펠러 재단에서 지은 건가? R자가 써 있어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하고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요. 그죠? 해저 터널입니다. 지난번에 통과했잖아요. 새벽에. 밤이었나 새벽이었나요? 깜깜할 때 통과했죠. 네, 이제부터 그 물 위에 있는 도로로 바뀌어요. 다리 위에, 다리예요. 쫙. 저기 오른쪽에 군함 하나 서 있어요. 저게 미드웨이 뭐 어쩌고저쩌고인가. 엄청 커요, 저 군함이. 대포가 그냥 엄청 큽니다. 네, 지금 왼쪽으로 비가 막 내리고 있어요. 비 안 맞으면 좋겠는데 <laughs> 피해서 가야 돼요. 아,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요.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이 앞에 비 맞겠네요. 비예요? 먼지예요 이거? 먼지야? 먼지가 이렇게 먼저 나네.
뭐야, 토네이도인가? <laughs> 지나가는 곳이 여기 텔라하시 지나서 이 초록색 핀 박혀있는 지점이거든요. 와, 지금 storm이 그 북쪽에서 제 쪽으로 막 내려오고 있네요. 구름 사진 보이시죠? 위성 사진. 지금 왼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북쪽에서 남쪽으로 storm이 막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조금만 더 가다가 이제 75번 갈아타고 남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저 storm이 어디까지 올 건지, 템파 쪽까지 올 건지, 오늘 밤에 제가 자고 있을 때 지나갈지 봐야 되겠네요. 이야, storm이네요, storm. 엄청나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타고 가고 있어요. 어디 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예, 호텔에 트럭 세우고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한국차예요. 타고 어디 가고 있어요. 네, 지금 9시 16분이에요. 아까 제가 제네시스 타고 밥 먹으러 갔다 왔어요. 여기 그 템파에 계시는 분들하고 <laughs> 연락이 돼가지고요. 이야, 참 정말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그죠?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 이름을 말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 이상현, 저하고 동년배더라고요. 그 친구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맛있게 밥도 먹고, 지금 제가 아까 급하게 트럭을 세우고 아무것도 안 챙겨갖고 호텔에 들어갔거든요. 칫솔하고 이런 걸 좀 챙기자고요. 지금 아까 여기 트럭을 들어올 때 간신히 들어왔어요. 여기가 저 입구부터 너무 좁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도 트럭을 돌릴 데가 없어서 그냥 저거를 그냥 다 넘어 탔어요. 그러고 나서 후진으로 됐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뭐 트럭을 댔으니까 됐어요. 오, 오늘 스테이크 잘 먹었어요. 아주.
탬파까지 와가지고 사람들 만나서 참 우리 대한민국인들끼리 만나서 처음 보는, 제 인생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잖아요. 같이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식당에서 같이 밥 먹었어요. 재밌게. 정말 좋은, 진짜 단 한 번도, 오늘 처음, 진짜 처음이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그 전에 무슨 아무 대화도 없었고. Hi. 예. What is your name? Mitilis. 예. Mitilis예요. 예. 아무튼 진짜 제 인생에서 별로 대화도 한 적 없고, 대화가 아니라 그냥 제 유튜브에 댓글로만, 글로만 보고 오늘 처음 만나가지고 좋습니다. 한국 사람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대한민국인끼리 통하는 거잖아요. 기분 좋게, 기분 좋은 상태예요. 맥주 마셔서도 기분 좋고, 이렇게 처음 보는 분들하고 같이 식사를 해서도 좋고, 다 좋습니다. 멋진 토요일이에요. 제 인생에서 또 하나의 추억도 됐고 멋진 날이 됐네요. 302호예요. 제일 끝방이네 이게. 어? 가만 있어봐. 302호라면서 이쪽을 하고 있어요. 이쪽인데. 자, 여기도 뭐 깔끔하네요. 호텔이 이렇게 생겼어요. 70도로 되어 있네요. 70도는 너무 추워요. 잘 때는 한 75도까지도 괜찮은데 74도로 자자고요. 자, 야경이에요. 어디야 이거. 가만있어 봐. 트럭이 저쪽에 있는 건가 그럼? 저쪽 어디에 있는데 안 보이네요. 여기 입구 들어오는데도 좁아가지고, 이제 만약에 월요일날 나갈 때 이쪽에 차들이 없으면은, 여기 차들만 없으면 쉽게 나갈 수 있는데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해서 나가야죠. 월요일날. 9시 30분이에요. 샤워하고 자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